음, 음, 역시, 음, 와, 대박! 네, 안녕하십니까. 뭐든지 알타입니다. 어저께 마테라 갔다 와서 좀 피곤해서요. 오늘 아침에 늦게 가지고 좀 푹 자고, 뭐 그래봐야 한 여덟 시지만 <laughs> 지금 지, 우리 숙소에서 걸어서 한 이십오 분 정도 거리에 있는 재래시장을 또 한번 가보려고 좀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늘은 재래시장 갔다가 숙소에서 좀 푹 쉬려고요. 예, 그 다음에 여기는 오늘 추석입니다, 여러분. 아, 해피 추석, 해피 추석입니다. 예, 여기 이십구 일 추석이라서 오늘 저녁에 보름달 보러 한번 항구 쪽으로 나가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도 그럼 활기차고 재미있고 행복하게 시작하겠습니다. 네. 예, 여기는 가다가 나오는 우리 그러니까 기차역을 중심으로 바리가 우리 밑에 쪽에 있고 여기는 지금 윗동네입니다. 바로 오자마자 이제 여기 스케이트보드 타는 그런 데가 나왔네요. 네, 공원입니다. 이제 지나서 쭉 가겠습니다. 네, 시장에 도착했습니다. 아, 조금 멀긴 머네요. 그래도 뭐 충분히 걸어서 올만한 거리에 있습니다. 제 뒤로 보이는 게 시장인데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근처 재래시장 중에는 구글 평점이 제일 높은 시장이었어요. 근데 아, 꽤 크네. 아, 여기는 벌써 생선, 생선들. 성게 있으면 좀 사고 싶은데, 음, 확실히 갑오징어 철이야. 네. <laughs> 예, 굉장히 카메라 친화적입니다, 이쪽 분들. 예. 성게는 이제 철이 아닌가? 이제 구월 들어와서 그런가? 야, 갑오징어는 진짜 철이네요. 아, 멸치도 좋다. 와, 알리치. 아, 여기는 홍합 전문점인가 보다. 이거 어패류 전문점. 아, 이거 홍합. 아. 네, 저기서부터는 이제 또 채소 팔고 그러는 데인데요. 다 같이 같은 품종을 파는데도 어, 꼭 몰리는 가게가 있어요. 이렇게. 그죠? 똑같은 거 파는데 이렇게. 어, 여기 감을 파네요. 감을. 어, 홍시예요. 네, 말랑말랑. 자두. 복숭아. 이거 종류가 좀 다르네. 이건 노랗고.
<laughs> Buongiorno. <laughs> Grazie. Grazie. 네, 여기는 반찬 가게입니다. 절임류들, 올리브, 뭐 이렇게 버섯, 쭉 콩, 향신료도 이렇게 조금씩 팔고. 예, 이건 검은 올리브인데요. 단 건가 봐요.
Le olive piene.
네. 예, sì, sì. Mandorla. 예, 예, mandorla. 저거는 이제 올리브에다가 그 아몬드, 아몬드 이게 pieni 된 거. 예, 들어가 있는. 음. 어, 요 호두도 이렇게 그 사가네요. 네, 요 호박꽃. 아, 요거 요렇게 속 채워가지고 이렇게 구워 먹거나 튀겨 먹으면 정말 맛있는데. 어, 요렇게, 요러, 야, 요렇게 파네요. 또 이걸 다 먹나 봐요. 얘네도 호박잎이랑 이렇게. 음. 루꼴라. 아, 루꼴라 여기 굉장히 강합니다, 맛이. 아, 이게, 이게 거의 이 저걸 거예요. 이거 재배인가? 재배 같기도 한데, 그 야생 이 아스파라거스는 요렇게 생겼더라고요. 요렇게 길다랗게. 네, 가을입니다. 밤이 나왔네요. 가을이에요. 네. 아, 여기도 쭉 생선이구나. 음, 여긴 꽃집이 허브들. 요거 길러서 먹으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타임 다 있네 여기. 애플, 로즈마리, 살비아, 꽃들도 이렇게 있고. <laughs> 네, 여기 살시체가 있어가지고요. 요거 한번 사서 먹어보겠습니다. 네, 지금 저기 보이는 등심 있죠? 등심 조금 사고 요거 살시체랑 소세지 조금 살라고 합니다. 사볼게요.
Lo vuoi sottile tagliato?
아, no, no, no. Così, così tanto. 아, 야. 네, 지금 이제 시장에서 집으로 가는 길인데요. 우리 제가 있는 숙소 옆에 공원에 <laughs> 가다가 이게 써 있어요. Love 비티에스. 요거는 아마 자기 이름 같아요. 아르미, 아르, 아르미? 아르미? 한국 이름 아니야? 네, 지민이, 지민이, 지민이 이렇게. 야, 비티에스 대단합니다. 정말 훈장 줘야 됩니다.
네, 오늘 장 보아 온 겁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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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등심 때깔 좋죠? 이렇게 봤습니다. 자, 이렇게 얼마냐면은 아스파라거스 이거 굉장히 가늘어요. 근데 이건 야생은 아닌 것 같고 어쨌든 요거 한 다발 요렇게 해가지고 삼 유로. 고기 등심 오백 그램에다가 살시체 요만큼 해가지고 두 개 합쳐서 십사 점, 십사 점 오 유로인가 그 정도 되고요. 요거 복숭아, 아, 너무 맛있어서 또 샀어요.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인데 하나는 서비스로 주고 이 킬로그램에 사 유로, 일 킬로그램에 이 유로씩. 수박이 생각보다 좀 비쌌어요. 이게 일 킬로그램에 구십구, 아, 영 점 구구 유로, 그러니까 일 유로 정도인데 요거 사 유로, 사 킬로그램였나 봐요. 사 유로. 그다음 로메인 상추 요거 한 덩어리에 일 점 오 유로. 로메인 상추도 생각보다 조금 비싸요. 고기는 싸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잘 먹겠습니다. 살시체 이거가 속까지 익기가 조금 힘들어요. 이렇게 소세지처럼 생겨가지고. 그래서 이걸 살짝 물에다가 데친 다음에 이렇게 굽고 있습니다. 예, 지금 아스파라거스 굽고 있습니다. 아스파라거스 이렇게 저 뭐냐 이거 양파 구웠고요. 아스파라거스 이렇게 뚜껑 살짝 덮어서 이제 등심 스테이크가 올라갔습니다. 어우, 좋습니다. 어우, 배고파요. 예, 먹음직스럽게 익고 있습니다. 아우, 엄청 커요. 아, 이렇게 비교, 아, 아 뜨거. 안 되겠다. <laughs> 뜨거워서 엄청 커요. 프라이팬 하나 다, 줬, 다 차지했어요. 네, 이렇게 차려봤습니다. 지금 여러분, 아, 기가 막힌 걸 지금 하려고 합니다. 자, 와인도 이렇게 있고요. 자, 먹어볼게요. 이십오 년짜리. 요거 고기 소스로 좋겠다고 얘기했잖아요. 요거 한번 해보려고요, 지금. 자, 먼저 이제 건배를 하고 뿅. 자, 일단 그냥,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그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태리, 이탈리아 등심. 육향이 아직까지 그렇게 진하게 느껴지거나 그런 건 없어요. 보통 그냥 소고기 맛. 음. 자, 드디어 이거. 자, 보세요, 보세요. 자, 여기다가 조금 따라볼게요. 음, 이거 찍어 먹어볼게요. 음, 고기 끝에 고소한 진짜 고기 맛이 딱 나요. 이야.
음, 먹겠습니다. 자, 입가심하고. <laughs> 아, 오늘 와인은 뭐냐면은 그 산마르자노라고 이태리에서 그 토마토 소스 만드는 그 포도 있죠. 길쭉한 플럼 토마토. 그거 최고의 산지 거기서 나온 거예요. 만두리아 거. 네, 만두리아 뭐 실패할 확률이 거의 없죠. 이거 십 유로. 네. 야, 드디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찍어서. 응? 자, 자, 이거 찍어서. 이렇게 이십오 년짜리 발사믹 찍어서. 음, 음, 역시, 음. 와, 대박! 첫 맛은 향이 그런 거 있죠, 그거. 에이원 소스 같은 그런 향이 확 났어요. 야, 역시 이십오 년짜리 이거는 소스야. 식초가 아니라. 음, 음, 완전 다르네. 음. 자, 한 번 더. 아, 이야, 한 번 더. 음, 이건 소스야. 음, 음, 너무 맛있어. 음. <laughs> 그다음에 아까 그 소세지 있죠, 살치체. 그죠? 아, 잘 익었어요. 이것도 그냥. 음, 음. 이게 향이, 이건 식초가 아니야. 완전 소스야. 고-, 완전 최고급 소스. 왜냐면 백 밀리리터예요, 이거. 백 밀리리터. 백 밀리리터에 육십 유로니까. 아, 난 모르구나. 이거 식초 찍어버렸네. 그냥 먹으려고 했는데. 음, 소시지도 맛있어요. 음, 맛있다, 살치체. 음, 행복하다. 역시 내가 이러려고 이태리 왔습니다. 이러려고. 음. 아, 맛있게 끝까지 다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최고.